오늘 택배가 왔다. 베란다에 텃밭을 만들어 채소를 길러보기로 마음먹었는데 시골에서 받아온 대파들을 뿌리 쪽만 남겨 심어보기로 했다. 냉장고에 넣을 부분을 잘라주기 시작했는데 흙이 사방으로 튄다. 뿌리에 흙을 씻어내고 했어야 했다. 시작한 거 그냥 잘라주기. 택배로 온 텃밭 세트를 하나씩 꺼내주고 사용설명서가 없어서 잠시 검색을 해주는데 이렇게 펄라이트 먼저 깔고 배양토 깔아주고 대파를 심어주기. 마무리로 물을 듬뿍 뿌려주면 아파트 텃밭 완성. 대파야 사랑한다. 잘 자라주렴.